안녕하세요. 혹시 물리학이라고 하면 뭔가 복잡하고 어려운 실험실 가운을 입은 사람들만 하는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만약 그랬다면 오늘 그 생각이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뀔 겁니다. 왜냐하면 바로 우리 삶 자체가 거대한 물리 실험실이거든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사실 여러분은 매일같이 물리학자로 살아가고 있어요. 네, 바로 당신이요. 물리학은 그냥 두꺼운 책 속에 박제된 학문이 아니라 우리가 숨쉬고 걷고 먹는 모든 순간에 작동하는 세상에 보이지 않는 규칙 같은 거거든요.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 좋습니다. 그럼 우리의 하루를 한번 쭉 따라가 보죠. 시작은 바로 아침에 눈을 뜨는 그 순간입니다. 바로 그때부터 우리는 아주 유명한 물리 법칙, 바로 뉴턴의 법칙들과 마주하게 되거든요. 첫 번째는 바로 관성의 법칙이에요. 들어보셨죠? 이게 뭐냐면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모든 물건이 일종의 게으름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만히 있던 건 계속 가만히 있고 싶어 하고 움직이던 건 계속 움직이고 싶어 하는 거죠. 누가 억지로 바꾸기 전까지는요. 이게 정말 우리 일상 곳곳에 숨어 있어요. 예를 들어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기 왜 이렇게 힘들죠? 그 찌뿌둥한 느낌. 그게 바로 밤새 정지해 있던 우리 몸이 아, 나 계속 가만히 있을래? 하고 버티는 관성 때문이에요. 또 버스가 갑자기 획 출발하면 몸이 뒤로 쏠리잖아요. 그것도 마찬가지고요. 그 유명한 식탁보 빼기 마술 있죠? 접시는 그대로 남아있는 거. 그것도 마술이 아니라 바로 이 관성의 힘을 보여주는 아주 멋진 예시랍니다. 자, 다음은 뉴턴의 두 번째 법칙. 이건 아마 공식으로 더 익숙하실 거예요. 바로 F는 엠에이. 힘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라는 건데요. 이게 바로 힘이랑 질량 그리고 속도가 변하는 정도를 하나로 묶어주는 정말 중요한 법칙입니다. 이것도 아주 쉬운 예로 설명할 수 있어요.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똑같은 힘으로 축구공을 뻥 찼어요. 그럼 멀리 날아가겠죠? 그런데 같은 힘으로 볼링공을 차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발만 아프고 거의 꼼짝도 안 할 거예요. 그쵸? 이게 바로 F는 엠에이입니다. 똑같은 힘 F를 줘도 질량 M이 훨씬 무거운 볼링공은 가속도 A가 거의 붙지 않는 거죠. 정말 간단하죠? 이제 뉴턴의 마지막 법칙, 세 번째, 작용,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이건 세상 모든 힘이 혼자서는 존재할 수 없고 항상 짝꿍처럼 쌍으로 다닌다는 걸 알려줘요. 뭐랄까, 힘의 세계에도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다는 원칙이 있는 거죠.
이게 정말 놀라운 게 뭐냐면요. 우리가 그냥 이렇게 걷는 거 있잖아요. 이 평범한 행동이 사실은 지구 전체랑 힘겨루기를 하는 거대한 물리 현상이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우리가 발로 지구를 뒤로 툭 밀면 지구가 그 반작용으로 우리를 앞으로 쑥 밀어주는 거죠. 우리가 걷는 건 사실 지구가 밀어줘서 가능한 거랍니다. 엄청나지 않나요?
자, 이렇게 뉴턴의 법칙 덕분에 침대에서 무사히 빠져나왔다면 이제 아침을 챙겨 먹어야겠죠? 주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서는 또 다른 물리 법칙, 바로 뜨거움과 차가움을 다루는 열역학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열에는 아주 단순하고 절대적인 규칙이 하나 있어요. 바로 열은 무조건 뜨거운 곳에서 차가운 곳으로만 흐른다는 겁니다. 방금 내린 뜨거운 커피는 시간이 지나면 식잖아요. 그건 커피의 열이 주변의 차가운 공기로 빠져나가기 때문이죠. 반대로 차가운 주스가 저절로 뜨거워지는 일은 절대로 없죠.
어, 그런데 잠깐만요. 냉장고는 안이 차갑잖아요. 이건 어떻게 된 걸까요? 바로 냉장고가 전기를 써서 이 자연의 법칙을 억지로 거스르고 있기 때문이에요. 일종의 열 펌프 역할을 하는 거죠. 냉장고 안에 있는 냉매라는 친구가 음식물의 열을 쑥쑥 빨아들여요. 그리고는 압축기가 이 열을 냉장고 뒤쪽으로 강제로 뿜어내는 겁니다. 냉장고 뒤쪽 만져보면 후끈후끈하잖아요. 그게 바로 냉장고 안에서 쫓겨난 열들인 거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면서 안을 차갑게 유지하는 거고요.
이 비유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청소는 정말 힘들게 해야 겨우 깨끗해지는데 방은 그냥 가만히 놔두기만 해도 저절로 어질러지잖아요. 이게 바로 엔트로피라는 개념이에요. 우주는 본성적으로 질서정연한 상태보다는 무질서하고 흐트러진 상태를 더 좋아한다는 거죠. 이건 그냥 우리가 게을러서가 아니라 우주 전체를 관통하는 아주 근본적인 법칙이랍니다. 자, 이제 정신도 차렸고 카페인 충전도 했겠다. 슬슬 세상과 소통을 시작해 볼까요? 우리가 음악을 듣고 와이파이를 쓰고 세상을 보는 모든 것 뒤에는 보이지 않는 파동이라는 녀석이 숨어 있습니다. 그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죠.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 와이파이, 라디오 같은 건 전부 전자기파를 사용해요. 이 친구들의 대단한 점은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우주 공간, 즉 진공 속에서도 쌩쌩 달릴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듣는 소리는 좀 다릅니다. 소리는 공기 같은 중간 다리가 없으면 절대로 전달될 수 없어요. 그래서 우주 영화에서 폭발 장면이 쾅 하고 들리는 건 사실 과학적으로는 살짝 틀린 거죠.
혹시 물컵에 빨대 꽂아놨는데 뭔가 중간에 뚝 꺾여 보이는 경험 다들 해보셨죠? 이게 바로 빛이 장난을 치는 건데요. 빛이 공기처럼 널널한 곳을 지나다가 물처럼 빽빽한 곳으로 들어가면 속도가 느려지면서 살짝 꺾이게 돼요. 이 현상을 바로 굴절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빛의 장난, 즉 굴절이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곳이 있어요. 바로 안경입니다. 시력이 안 좋은 건 우리 눈이 빛의 초점을 망막에 정확하게 맞추지 못하기 때문이거든요. 이때 안경 렌즈가 중간에서 빛을 한 번 더 탁 꺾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흐릿했던 세상이 다시 선명하게 보이도록 빛이 정확한 위치에 도착하게 도와주는 거죠. 정말 똑똑한 원리죠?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겠네요. 우리 손안에 있는 가장 진보된 과학기술의 집약체, 바로 스마트폰입니다. 이 작은 기계 안에 이십 세기를 뒤흔들었던 어마어마한 현대 물리학 이론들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지도 앱 많이 쓰시죠? 근데 지피에스가 어떻게 그렇게 내 위치를 귀신같이 정확하게 찾아낼까요? 그 비밀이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기에 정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만약 GPS 인공위성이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을 무시하고 계산한다면 하루에 생기는 오차가 무려 십 킬로미터나 된대요. 십 킬로미터요? 서울에서 과천까지의 거리인데 이 정도면 길을 찾는 게 아니라 그냥 미아가 되는 수준이죠. 정말 엄청나지 않습니까?
바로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덕분입니다. 아주 간단히 말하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지구 주위를 도는 인공위성의 시간은 지상에 있는 우리 시간보다 아주 미세하게, 정말 눈곱만큼 느리게 흘러가요. 이 시간 차이를 상대성 이론 공식으로 정확하게 보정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내비게이션에서 어, 바로 저기구나 하고 pinpoint로 위치를 찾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닙니다. 스마트폰을 살아 움직이게 하는 거의 모든 것이 양자역학 덕분이에요. 스마트폰의 두뇌인 반도체 칩 안에 들어있는 수십억 개의 눈에 보이지도 않는 스위치, 바로 트랜지스터요. 우리가 매일 보는 화려한 엘이디 화면에서 빛이 나오는 원리까지 전부 양자역학이 없었다면 상상도 할 수 없는 기술들이에요. 이건 정말 마법처럼 보이지만 마법이 아니라 바로 우리 인간이 이해하게 된 양자 물리학의 힘인 거죠.
자, 어떠셨나요? 우리가 하루를 되짚어 보니 정말 모든 순간에 물리학이 숨어 있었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눈을 떠서 잠자리에 들 때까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거대한 물리 실험실 안에서 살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한번 빠르게 정리해 볼까요? 침대에서 끙끙대며 일어날 땐 뉴턴의 운동 법칙, 따뜻한 커피 한 잔의 여유 속엔 열역학, 좋아하는 음악을 들을 땐 파동 물리학, 그리고 손에서 놓지 못하는 스마트폰 안에는 상대성 이론과 양자역학까지. 여러분의 하루는 그야말로 물리학 종합 선물 세트였던 셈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세상을 움직이는 이 보이지 않는 규칙들의 존재를 알게 되셨습니다. 그럼 내일 아침 여러분이 다시 하루를 시작할 때 여러분의 세상은 과연 어제와 똑같이 보일까요? 아니면 모든 것이 새롭게 보일까요? 한번 주변을 둘러보세요. 어떤 물리 현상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요.